굉장히 큰 기대, 어, 가슴속 깊이 품고 왔고요. 아, 우리 또 경수씨가 너무 잘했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. 어, 즐겁게 보겠습니다. 스윙키즈 파이팅! <laughs> 네, 기존에, 어, 나온 영화랑은 좀 다른 또 다양한 장르인데 많이 기대되고요. 또 여러분들도 어, 기대 많이 해주시고, 어, 수민키즈에 대한 영화 많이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